지금 하실 동작은 spine twist에서 조금 더 내려가서 등과 허리 쪽의 군살까지 제거해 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다리를 매트 넓이 정도로 벌리고 앉아주시고 양손은 옆으로 뻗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골반부터 머리 끝까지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한쪽으로 트위스트를 해주실 거예요. 그대로 한쪽 새끼손가락이 반대쪽 새끼 발가락 쪽으로 갈 수 있게 쭉 내려가실게요. 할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되고 시선은 뒤에 있는 손끝을 바라보실게요. 다시 천천히 올라오셔서 가운데 봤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척추를 쭉 돌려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새끼 손가락이랑 새끼 발가락이 만날 수 있게 골반 틀어지지 않도록 두 골반은 나란히. 이 상태에서 귀가 허벅지가 가까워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다시 마시는 숨에 살짝 올라오고 내쉬는 동작까지 가능하다면 이 동작을 반복해 줄게요. 시선은 계속 뒤에 있는 손을 바라봐 주셔야 돼요. 마실 때 살짝 올라오고 내쉴 때 내려갈게요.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